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묵상하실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후서 9장 6절부터 10절, 6절부터 9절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9장 6절부터 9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이것이 곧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 하는 말이로다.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게 하려 하심이라. 기록된 바 그가 흩어 가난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그의 의가 영원토록 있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아멘. 우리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주의 사랑하는 백성들, 오늘 험난한 세상을, 두려운 세상을, 어지러운 세상을 어떻게 무엇으로 살아가야 될지 너무나 잘 아시기 때문에 이 아침에 말씀으로 우리의 심령을 채워주시니 감사합니다. 이것이 저희들의 전부요, 이것이 우리들의 나침반입니다. 사랑하는 백성들, 이 성도의 길을 잃어버리지 아니하도록 말씀의 안내함을 착실하게 받아 종래의 끝내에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 작정하신 그 자리에 다 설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도행전 20장에는 사도 바울이 밀레도에서 에베소 교회의 장로들을 초청하여 만나는 장면이 나옵니다. 예루살렘으로 향해 가야 하는데 에베소를 지나가지 못하고 그보다 밑에 있는 밀레도에 잠시 정박하여 머무는 동안에 기필코라도 에베소에 있는 교회 지도자들을 만나야 하겠다. 그래서 만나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의 마음에는 어떤 석별의 정이 있겠죠.
20장 말씀에 보면은 사도 바울이 에베소에서 어떤 일이 일어날지에 대하여서 이미 알고 있었고, 그 일은 환영이 아니라 그 일은 자신을 향한 그러한 증오의 사람들의 핍박이 있을 걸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가는 이 길을 머뭇거리지 아니하고 달려가는 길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나는 기꺼이 이 길을, 이 고난의 길을, 이 두려움의 길을 달려가리라. 그가 그렇게 결정할 수 있었던 데는 예수님의 하신 말씀을 마음에 담고 기억했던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결론처럼 에베소 교회의 장로들과 나눈 마지막 말씀은 예수께서 이렇게 친히 말씀하셨다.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되도다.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되도다. 이것이 무슨 의미인지 서로 잘 통한 것 같아요. 사도 바울도 무엇을 줄 것인지를 결정했고, 에베소 교회 지도자들도 아, 이분이 지금 무엇을 주려고 하는구나 하는 것을 직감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되다는 예수님의 말씀을 나눈 이후에 다음 절에 등장하는 마지막 결론이 무엇이냐? 저들이 서로 울며 크게 울며 목을 끌어안고 입을 맞추고 마지막 절 사도 바울을 전송합니다. 보내드리죠. 어디로? 가장 귀한 그 목숨을 주겠다는 예루살렘으로 보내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가 잘 아는 말씀입니다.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 우리는 본능적으로 많이 거두기 위하여서 그럼 많이 심어야겠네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것은 질량의 문제가 아닙니다. 어떤 숫자적 문제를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6절부터 읽었지만 그 앞에 5절을 보면은 마지막 부분에 이런 단어가 나옵니다. 5절 앞 끝에 보면 참 연보답고 억지가 아니니라 그랬어요. 참 연보. 연보라고 하는 것은 지금은 많이 쓰는 용어가 아닙니다만은 지금은 이제 헌금이라는 말이 이제 뭐 교회 안에서 많이 사용이 되어지죠. 연보와 헌금의 차이가 없지 않아 있겠습니다만은 이 용어적인 표현의 차이를 예민하게 우리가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만약에 그렇게 되면은 연보가 옳다, 헌금이 옳다, 이 단어에 매여서 본질을 잃어버릴 수가 있어요. 그저 연보, 헌금 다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우리의 믿음의 마음이다라고 하는 것으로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드리는데 연보가 연보가 아니라 참 연보가 있다는 거예요. 참 연보.
참 연보는 어떤 것이냐? 성경에서 오늘 우리 읽지 않은 앞부분에서 나옵니다마는 억지로 하는 것이나 이런 것이 아니라 준비되어져서 기꺼이라도 하나님 앞에 드리기로 작정한 그것을 머뭇거리지 않고 계산하지 않고 감추어두지 않고 드리는 것. 그것은 어디에서 오느냐? 하나님이 우리 양심에 허락한 대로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허락하신 그것을 드리겠다고 작정한 것을 드리는 것을 참 연보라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 6절에서 9절 말씀을 굳이 본문으로 택한 것은 이 안에 담긴 것만으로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될 참 연보, 진정 가치 있는 것은 무엇인지 그 질서를 볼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올해가 이제 수일 남지 않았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올해 우리가 작정하며 하나님 앞에 약속했던 서원한 많은 것들이 있었습니다. 올 한 해만 연장시켜 주시면, 올 한 해만 허락하여 주시면, 올 한 해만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면 그것을 위하여서, 무엇을 위하여서 이렇게 저렇게 하겠습니다. 그런데 시도도 하기 전에 다가온 연말이라는 것이죠. 물론 하나님 앞에서 이 연말은 의미가 없습니다만은 저희들에게는 어떤 소중한 메시지가 담겨져 있어요. 영원한 것은 이 땅 위에 없다는 것입니다. 해 아래 있는 한은 우리는 하루를 살 것이고 한 달을 살며 1년을 살고 평생을 살게 됩니다. 그 이후에는 영원한 것이 있는데 영원한 것을 작정하는 우리 성도들에게 결국 우리의 마지막은 온다는 것에 대한 긴장감을 가지고 더 늦기 전에, 잊어버리기 전에 하나님과의 서원과 약속을 지켜드리는, 그래서 후회 없이 미련 없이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믿음의 준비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먼저 6절 말씀에 보면 참 연보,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되는 우리 자신이 어떠한 연보를 해야 되겠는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심는 대로 거둔다는 것이죠. 심는 대로 거둔다. 뭐 결론의 말씀에서 나눌 거겠지만은 심는 대로 거둔다. 무엇을 심는지 그대로 거둘 것이라는 것입니다. 수박을 심어놓고 참외를 거두려고 하는 것은 창조 질서에 맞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과도 맞지 않습니다. 우리가 심는 그것을 그대로 거둔다고 할 때에 우리는 즉각적으로 고민하게 됩니다. 무엇을 심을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엇을 거두기를 원합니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 설 때에 우리가 우리의 삶의 열매 허락하여 주셨고 기회를 주셨던 인생의 열매 가운데 우리 품에 안고 아버지 여기 있습니다 하고 내어드릴 그 열매가 무엇이기를 원합니까? 그렇다면 그것을 심어야 됩니다.
마태복음 6장 19절 이후에 보면은 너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사는 삶이 여기가 끝이 아니구나. 하늘이라는 곳이 있구나. 우리의 보물은 내 것이 아니구나. 하늘에 있는 것이구나. 그렇다면 땅에 거둘 것에 목숨 걸지 말고 여기는 지나가는 것들 그저 최선을 다하는 우리의 충성의 모습일 뿐 진정한 우리의 보물은 어디에 있다고요? 하늘에 있다고요. 과연 우리가 그토록 움켜잡았던 물질이 하늘에 있을까요? 거기에는 물질의 가치가 없습니다. 물질을 둘 창고도 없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고상하게 여겼던 우리의 권위들과 우리의 자랑들과 그런 것들이 하늘에 소용이 있을까요? 아니요. 하늘에는 찬양이 있을 뿐입니다. 영원하신 아버지를 찬양하는 그 사랑의 마음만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이 땅 위에서 거둘 것과 하늘에서 거둘 것에 대한 우리의 허락하신 지혜를 하나님께서 주셨을 줄로 믿습니다. 심는 대로 거둘 것입니다. 하늘에서의 영원한 생명을 기대하신다면 이 땅 위에서의 영원한 생명을 심어야 할 것입니다. 하늘에서의 영원한 찬송을 바란다면 이 땅에서 오늘도 우리는 찬송을 심어야 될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자리마다 찾아다니면서 찬송을 심어야 할 겁니다. 말씀을 심어야 할 겁니다. 기도를 심어야 할 겁니다. 그때에 우리는 찬송과 하나님 앞에 서서 나눌 그 아름다운 대화들, 그러한 것들로 우리 하늘 창고가 풍성해질 줄로 확실히 믿습니다. 7절 말씀에는 하나님께서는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신다 그랬습니다. 참 연보의 1차 원리, 하나님께 드릴 때는 즐겨내자. NIV 성경에 보니, 영어 성경에 보니까는 cheerful giver 이렇게 돼 있어요. giver는 이제 주는 사람이죠. 거기에 cheerful이라고 했어요. 우리 혹시 관심이 있는 분들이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 야구장에 보면은 야구 선수들과 응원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좀 흥분을 북돋아 주기 위하여서 우리 저 젊은 아이들이 막 펄짝펄짝 뛰면서 춤을 추면서 이렇게 흔들면서 하는 사람들을 뭐라고 그래요? 치어걸이라고 하죠. 치어걸. 정말 그 맥 빠져서 힘들어도 이 친구들이 한번 펄쩍펄쩍 뛰면서 기운을 북돋아 주면은 다시 박수를 치면서 응원을 하고 선수들은 힘을 내고 하잖아요. 그때 쓰는 말이 이 cheerful이에요. 치어걸. 오늘 이 하나님께 드리는 연보도 이 치어걸처럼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드려야지, 막 뭐 없어가지고 막 이것도 드려야 되나 저것도 드려야 되나 억지로 막 이렇게 둘 중에 하나만 이렇게 손가락을 막 펴가지고 뽑아서 드리고 이러는 것이 아니라 주머니 와서 교회 와서 헌금할 때 막 뒤적뒤적 하는 것이 아니라 한 주의 삶을 보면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거 감사합니다. 저거 감사합니다. 내가 이것을 드려야 하겠지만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선물이니 이것을 만끽하는 것도 내 충성이요 내 사명이요. 그러나 감사한 마음, 하나님 아니면 있을 수 없는 내 삶, 하나님 아니면 있을 수 없는 예배의 공간, 성도의 마음 감사합니다. 미리 정성스럽게 준비하여서, 저는 어렸을 때 부모님들하고의 대면은 잘 많이 못했습니다. 개척교회를 하시던 두 분들이라 집에는 거의 뵌 적이 없어요. 그런데 기억에 남는 몇 가지 그분들의 그 생활 모습이 있습니다. 우리 여기에도 아마 그런 분들이 계실 거예요. 요즘에는 뭐 이렇게 어렵지 않습니다만은 그 당시에는 왜 헌금을 드리기 위해 할머니들이 대림질을 해서 드렸다고 하잖아요. 항상 보면은 어째 그렇게 돈이 막 빳빳한 거, 그리고 이제 좀 때가 되면은 신권이라고 하죠. 은행에서 나오는 신권. 야, 그래서 주일에 이제 어머님에게 헌금을 받을 때는 기분이 막 긴장이 되고 좋아요. 왜냐면은 우리가 만지는 뭐 이렇게 꾸깃꾸깃한 게 아니라 뭐 동전 이런 것이 아니라 빳빳해서 한 번도 접히지 아니한 그런 걸로 헌금하라고 이렇게 적 주시면은, 야, 그거 헌금하기 위해서 얼마나 이 교회 가는 것이 기다려지는지 몰라요. 그러한 정성이 준비되어진 마음, 이것이 표면적인 어떤 우리의 정성일지라도 하나님은 그 마음을 보시는 거예요. 준비되어진 마음을 보시는 거예요. 돈 중에서, 지폐 중에서, 대한민국 조폐공사에서 나온 것 중에서 가장 깨끗한 것으로 드리려고 하는 그 마음을 받으시는 거예요. 숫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많이 드렸다 해서 의시될 것도 없고 작게 드렸다 해서 기죽을 것도 없어요. 하나님은 그 마음을 보시는 거예요. 우리 마음의 액수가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그 정성으로 이 마지막 가기 전에 우리의 삶, 우리의 시간, 우리의 건강, 우리의 재물, 우리의 꿈을 드릴 수 있는 그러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참 연보에 대한 질서의 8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가 넘치게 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이렇게 감격스러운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말씀의 은혜를 주시며 기도의 자리를 주신 이 넘치게 됨은 동일한 넘침이 8절에 나오는데요. 착한 일을 넘치게 하게 하기 위해서예요. 하나님께서 내게 은혜를 부어주신 것은 나에게 은혜를 채우고자 함이 아니라 내 받은 은혜로 말미암아 착한 일을 넘치게 하기 위해서, 넘치게 받았는데 찔찔거리면서 쭈삣대면서 작은 것 가지고 궁시렁대면서 살 것이 아니라 넘치게 받았으면 어떻게 해요? 넘치게 해줘야 돼요. 넘치게, 넘치게 해줘야 됩니다.
제가 그 섬기던 그 저희 스승님, 그 스승 목사님 표현이 아주 그냥 굉장히 예리하고 뭐 적나라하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가감 없이 말씀하시는 분인데 선교사의 그 거룩한 장도에 이르려고 하는데 잊혀지지 않는 교훈이 있습니다. 거지 근성으로 버티지 말라. 무슨 말씀인가요? 무슨 말씀이에요? 네? 안 들려. 아, 그렇죠. 인색하지 말라는 거예요. 인색하지 말라. 거짓 근성으로 버티려고 하지 말라. 선교사의 그릇은 하늘이 채우는 거지 사람이 채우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거 없어지면 어떡하지? 이거 사라지면 어떡하지? 이거 안 오면 어떡하지? 한국 교회를 바라보며 후원하는 성도를 바라보며 두근대지 말라는 것입니다. 사역이 하나님 앞에 떳떳하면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것이지 네가 알고 네가 만나는 사람들이 너를 채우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늘을 보게 하셨습니다. 저는 잊혀지지 않는 그 단어예요. 거짓 근성으로 살지 말라고요. 그런데 우리 마음에는 그런 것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받는 것이 좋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는 것이 더 좋은 걸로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는 것은 정말 기도 아니면 안 됩니다. 우리 근성 가지고 안 돼요. 인격 가지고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풍성한 은혜를 주신 것으로 만족하지 마시고 받은 은혜가 풍성하면은 나눔도 풍족할 수 있도록, 풍성할 수 있도록 어디 좀 살 사람 없나? 저 밥도 좀 사줄 사람이 없나? 베풀 사람이 없나? 나눌 사람이 없나? 없는 사람이 없나? 내게 넘치는 이 은혜가 감사하다면 은혜가 필요한 사람은 없나? 내게 주시는 날마다의 말씀이 감사하다면 말씀이 필요한 사람은 없나? 받은 것에 대하여서 부어줄 수 있는 것을 우리가 고민하고 기도하고 결정하는 것, 그것이 참 연보의 정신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많은 은혜를 주시기를 바란다면 많이 베풀 것을 기대하십시오. 많은 은혜를 받았다면 많이 베풀기를 결단하십시오. 이것이 참 연보의 정신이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9절 말씀 마지막 보면은 가난한 자들을 돌아보는 구제는 의라 여기고 영원토록 남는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베푸는 우리의 작은 손이 영원히 남는 하나님 앞에 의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 질서가 있는데 지키지 못하는 것은 이유가 뭘까요? 영원히 하나님 앞에 남을 그 의가 우리가 가난한 자들에게 베푸는 구제 가운데 있다고 말씀하시는데 여전히 우리 주변에는 어려운 사람이 있고 배고픈 사람이 있고 복음을 받지 못하는 사람이 있고 외면당하는 사람이 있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침묵하기 때문에, 우리가 멈춰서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기도의 영역이 내 안에 갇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참 연보.
구제할 자들을 찾아내고 참 연보, 말씀이 필요한 자들을 찾아내고 기다리지 아니하고 그들에게 달려가서라도 이 복음을 나누고 증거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한국 조폐 공사의 숫자로 기록된 지폐가 아니라 우리의 마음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그러한 참 연보가 될 것입니다. 왜 우리가 모든 기독교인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봅니까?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하나님께서 가장 소중한 것을 내어드린 자리예요. 하나님의 생명을 내어드린 자리입니다. 그래서 얻은 것이 바로 우리의 영원한 생명 아닙니까? 생명을 들여서 생명을 거두는 이 십자가의 질서가 오늘 우리들에게도 믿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땅의 것을 심으면 땅의 것을 거둘 것이요, 육신의 것을 심으면 육신의 것을 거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대로 하늘의 것을 심으면 우리는 반드시 하늘에서 그 풍요로운 창고문이 활짝 열리는 것을 분명히 보게 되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저 십자가 통하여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 가장 소중한 그 생명 들여서 이 연약한 생명에게 영원한 것을 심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주의 백성들에게 오늘도 이 소중한 것을 심게 하시기 위하여서 말씀하여 주시니 아버지 하늘에 거둘 그 영원한 선물을 기대하며 오늘 기꺼이 심어드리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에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참 연보, 참 연보. 사람 앞에 하는 것 아니고 교회 앞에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하는 것이라는 이 연보의 질서를 우리가 분명히 말씀 가운데 깨달으시고, 우리에게 이 복음을 주기 위하여서 자신의 생명을 드렸던 선교사님들과 바울 사도 같은 그러한 희생을 통하여 우리가 얻은 것이 복음이요 생명이라면 오늘도 우리가 받은 그것을 나누어야 하지 않을까. 이 복음을 위하여서 생명을 드릴 수 있는 이 절체절명의 사명감으로 기도해야 되지 않을까. 닿지 않는 곳에 여전히 죽어가고 있는 심령들을 위하여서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십자가를 생각하며 받은 은혜를 생각하며 영원한 생명을 감사하며 이 시간에 참 연보에 대한 하나님 앞에 드림이 있기를 바랍니다. 기억나게 하소서, 잊지 않게 하소서. 드림으로 말미암아 하늘에서 거둘 것을 소망하며 그 믿음으로 오늘도 하나님 앞에 충성되이 마음껏 기꺼이 기뻐하며 내어 드릴 수 있는 우리의 시간 되게 하시고, 우리의 마지막 건강 되게 하시고, 마지막 재물 되게 하시고, 마지막 사랑하는 그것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기도하시면서 내려가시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